안녕하세요. 본격 식후방송 폰아저씨 김홍택입니다. 식사 안 하셨으면 식사 먼저 하시고 편안하게 방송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알람 눌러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 S20 관련된 이야기 가지고 나왔습니다. S20이 드디어 이제 세상에 공개가 됩니다. 공식적으로 공개가 되잖아요. 그 삼성전자 고동진 그 무선사업부 사장님의 뒤를 이어서 이름은 잘 모르겠습니다만 그 새로운 분이 드디어 내일 미국 샌프란시스코에서 전 세계 IT 관계자들을 모아놓고 프레젠테이션을 딱 합니다. 언론에 공개가 되는 거죠. 공식적으로. 사실 그동안 스펙이라든지 가격이라든지 사전예약 사은품이라든지 뭐 얼추 이렇게 다 유출이 되긴 했는데요. 그래도 이 공식적으로 아는 거하고 비공식적으로 아는 거하고는 틀리잖아요. 내일 기대가 됩니다. 여기에 앞서서 통신 3사 관계자들이 모여가지고 회의를 했다고 합니다. 이 사전 예약과 관련된 개선 방안을 수립했다고 하는데요. 정확한 그 회의 내용은 신규 출시 단말기 예약 가입 절차 개선 방안입니다. 신규 출시 단말기 S20을 뜻하죠. 신규 출시 단말기 예약 가입 절차 사전 예약 개선 방안을 수립했는데 꼼꼼히 들여다보니까 소비자들에게 별로 반갑지 않은 소식이긴 분명합니다. 어떤 내용인지 지금부터 세 가지로 간추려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사전 예약 기간이 2주에서 1주로 축소되었습니다. 14일 동안, 원래는 2월 14일부터 28일까지 진행하기로 했었는데요. 이게 변경돼서 2월 20일부터, 2월 20일 목요일부터죠. 2월 26일 수요일까지 딱 일주일만 하는 걸로 정했습니다. 앞으로 그냥 우리 일주일만 하자. 너무 길게 해서 막 서로 경쟁하지 말자. 과당 경쟁 아니냐, 출혈 경쟁 아니냐, 앞으로 남고 뒤로 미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이제 통신 3사가 서로 토닥토닥 해줬답니다. 우리 그냥 사이좋게 지내자. 너무 경쟁하지 말자. 제살 깎아먹기다. 뭐 이랬다고 하는데 소비자들한테는 좋은 소식은 아니죠. 그죠? 분명한 사실입니다. 사전예약 기간 일주일로 축소 20일부터 26일까지. 예, 요게 첫 번째 어제 정해진 내용이고요. 두 번째, 공시지원금 변동을 하지 말자. 이것도 참, 좀 물음표를 던질 만한 이야기입니다. 사전예약 기간 동안 공시지원금을 바꾸지 말자, 이 얘기입니다. 우리가 이제 야구를 좋아하시는 분들 아실 거예요. 선발 투수를 예고를 하잖아요. 그럼 상대팀에서 이기기 위해서 이 선발 투수의 강한 사람들을, 타자를 1번부터 9번까지 타순을 배치를 다시 합니다. 근데 그거 하지 말자는 거잖아요. 네. 세 개 가게가 모여 있어서 여기는 100원에 100원을 깎아준다, 여기는 150원을 깎아준다, 여기는 200원을 깎아준다, 이렇게 변동을 그동안은 하기도 했었는데 이거 하지 말자. 자꾸 이렇게 해봤자 우리 5G 작년에 팔아봐서 알지 않느냐, 너무 마케팅비가 과다 지출했다, 우리 뭐 개발 비용도 이거 뽑으려면 많이 남겨야 되는데 이렇게 하면은 우리 답이 안 나온다. 깎아주지 말자 이 얘기예요. 공시지원금을 그냥 처음에 정한 걸로 변동 없이 사전예약 개통일까지 가자, 이렇게 동결한 겁니다. 그 예약 판매 기간 중 공시지원금의 임의 변경 금지, 네, 이렇게 출시일까지 수정하지 말자. 이것도 소비자들에게 좋은 소식은 아니죠. 네, 두 번째 소식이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소식, 판매점에 주는 수당, 즉 판매 리베이트를 판매 당일까지 알려주지 말자입니다. 이거 알려주면 이 판매점에서 자기들 목 빼고 나머지 소비자들에게 돌려주기 때문에 이것도 판매점들끼리 과당 경쟁에 하는 그런 소재가 된다. 이거를 원천 차단하자 이래가지고 출시 당일까지, 출시일까지 이 판매 리베이트를 동결하자. 아니다. 동결이 아니라 공개를 하지 않기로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뭐 불법 페이백에 따른 이용자 차별을 막겠다라는 취지에서인데요. 소비자들에게는 또 좋은 소식은 아닌 거는 분명합니다. 또 좀 아까 얘기했지만 우리 공시지원금 있잖아요. 공시지원금으로 개통하는 거를 소비자들이 유리하게 생각하는데, 똑같은 콜라를 놓고 그냥 캔으로 마시는 것보다는 유리잔에다가 마시는 게 많이 글라스에다 따라서 마시는 거를 맛있다고 생각하잖아요. 이 공시지원금하고 선택약정도 그렇게 소비자들이 생각하는 것 같아요. 공시지원금이 더 맛있다고 생각합니다. 선택약정도 요금제 25%면 많이 해주는 건데, 이 휴대폰 출고가에서 공시지원금을 빼고 나머지를 여유가 되시는 분들 현금 완납을 해서 기획값이 없는 상태로 개통을 하면 아무래도 다음 달부터는 쓰는 요금제만 내면 되니까 할부이자도 안 나가고, 그래서 만족도가 가장 높은 개통 방법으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공시지원금으로 이렇게 하는 걸 선호하는데, 공시지원금이 이번에도 역시 선택약정보다 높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공시지원금을 나누기 6을 해본다든지 선택약정을 곱하기 6으로 해가지고 비교를 해가지고 어떤 거를 할지 우리가 선택을 하는데, 공시지원금이 이번에 선택약정에 비해서 유리하지 않을 것이라고 모두 지금 내다보고 있습니다. 이것도 소비자들에게 악재죠. 이 소비자들이 그 구입을 주저한다는 거는 삼성전자도 원하지 않은 내용이거든요. S22 이번에 얼마나 대단하게 카메라 스펙을 강화해서 나왔습니까? S20, S20 울트라, S20 플러스 이렇게 세 가지로 나오고, 거기다가 삼성 그 폴더블, 또 새로운 형태의 폴더블 폰 갤럭시 Z 플립까지, 또 어떻게 보면 내부 경쟁을 해야 되잖아요. 자기네들끼리 싸워야 되는데, 뭐 우리 올림픽에서 결승전에서 한국 선수들끼리 만난 거랑 똑같잖아요. Z 플립을 사면 S20을 안 살 테니까. 이렇게 과당 경쟁, 삼성전자도 지금 그 예약 판매 대수를 올려가지고 이 흥행에 이렇게 좀 바람몰이를 해야 되는데, 지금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도 문제고 이런 그 통신사들의 자정 노력도 삼성전자에는 약간의 그런 좀 적신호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제 그 아카데미 수상식에서 봉준호 감독이 감독상, 뭐 편집, 각본상, 뭐 작품상, 국제영화상 뭐 이렇게 사관왕을 해가지고 아주 우리나라 대단한 어제 전 국민이 그 기쁨을 누렸는데, 그 중간에 저는 못 봤습니다만 중간에 Z 플립 그 티저 영상이 어제 광고로 또 전세 그 미국 내 전역에 이렇게 그 방송이 되었다고 합니다. S20이 많이 팔려야 이 삼성전자도 지금 중국과의 또 경쟁도 그렇고 애플과의 경쟁도 그렇고 치고 나가야 되는데, 지금 이렇게 또 새로운 그 폴더블 시장을 또 개척했지 않습니까? 또 5 시장도 앞 선도하고 있고, 그런데 지금 이 통신 3사가 과당 경쟁을 자제하자는 이런 분위기가 과연 이 판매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그리고 또 소비자들한테 지금 좋은 그 소식은 아닌데 과연 이 개선 방안을 협의한 것들이 잘 지켜질지, 아니면 또 과거의 사례처럼 또 중간에 또 한쪽에서 어기고 또 과당 경쟁을 할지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예. 어떻게 보면 판매 일선에 있는 사람으로서 뭐가 나은지 아무 생각이 없어요. 어떨 때는 생각을 이렇게 이런저런 생각을 해본다고 답이 나오는 것도 아니고요. 그죠? 네. 오늘 또 이런저런 이야기 또 여러분들 앞에서 또 풀어놔 봤는데요. 조금이라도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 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항상 행복하시고요. 이 뭐 휴대폰 바꾸고 안 바꾸고가 뭐가 그렇게 중요합니까? 그죠? 건강이 최고입니다. 건강하십시오. 안녕히 계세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